2025학년도 서울예술대학교 수시 최종 합격한 카타르시스 10기 강성유입니다.
합격 소감!
부모님께 바로 전화를 드려서 합격했다고 말씀드리니 정말 정말 다행이라고 하시면서 안아주셨던, 안아주신 게 아니죠.
전화하다가 어떻게 안 하셔요?
<laughs> 안아주신 게 아니죠.
전화하다가 야, 성유야!
<laughs> 서울예술대학교 합격 비결!
지정곡을 부를 때 기술과 테크닉적인 걸 다 빼고서 굉장히 담백하고 깔끔하게 부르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고요. 아무래도 워크샵이 있다 보니까 친구들과 많이 트레이닝을 하면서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입시 준비하면서 어떤 걸 가장 노력했는지,
고1 때나 고2 때는 노래와 소리와 발성에만 쌓여 있었다면은 입시를 하면서 연기와 이 노래를 접목하는 과정에서 되게 흥미를 느끼고 발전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노래 선곡할 때 어떤 걸 좀 중요시 여겼어?
인물의 감정이 더 돋보일 수 있는 곡들로 선곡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뮤지컬 배우로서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로키 호러쇼나 이런 쇼적인 뮤지컬 곡들을 선곡을 해서 연습을 했었어요.
감사한 사람들에게 한마디!
저의 입시 1년을 같이 책임져 주신 이호엽 선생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의 멘토이시자 아버지 같은 존재이신 보컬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낌없이 지원해주신 저희 부모님과 무용 선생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